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호랑이띠의 주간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간은 여러 면에서 도전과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로 주의 깊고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종합운. 이번 주는 호랑이띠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주어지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이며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목표를 명확히 하여 행동하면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업적으로 중요한 변화가 예상되는 한 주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거나 현재 진행 중인 업무에서 중요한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상사나 동료들과의 협력과 소통을 강화하여 업무를 원활히 진행하세요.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갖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팀워크가 특히 중요하므로 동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무운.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를 모색할 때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 관리에 신경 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여 재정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세요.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워 재정 상태를 더욱 안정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 상태는 전반적으로 양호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바쁜 일정으로 인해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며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운. 인간관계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으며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의 소통이 중요한 시기이므로 동료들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데 주력하세요. 신뢰와 협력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의 신뢰와 협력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커플이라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를 더욱 깊게 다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로맨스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즐기며 새로운 사랑과의 만남을 기대하세요. 솔직한 대화와 서로에 대한 이해를 통해 관계를 더욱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 이 주간은 호랑이띠에게 다양한 기회와 긍정적인 변화가 많은 시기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에 임하며 신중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과 재정관리에 주의를 기울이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하세요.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호랑이띠의 주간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시기 바랍니다.